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아크코인 되겠습니다. 우리 아크코인 지금 상승세가 정말로 무서운 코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못지않게, 아니 비트코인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먼저 주봉 차트, 항상 큰 차트에서 작은 차트 보시면서 흐름 찾아가시는 게 좋은데, 지금 주봉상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나 최근에 이런 바닥권들 쌍바닥 잡아주고 연초에 있었던 그런 바닥 두 번 잡아준 다음에 바로 얼마 전에 이런 매집봉들 한 방에 뚫어주는 이러한 상승. 자, 그래서 제가 지난주부터 요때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주봉 차트긴 하지만 지금 천 원대가 굉장히 수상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과적으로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육십 퍼센트 지금 초급등 나오고 있단 말이죠. 일봉 모양 한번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런 구간들이 얼마나 중요한 라인대인지, 그죠? 자, 이렇게 매집봉을 조금씩 띄워놓습니다. 우리가 이 차트를 보실 때 이 매집봉의 중요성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매집봉이 없이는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다? 절대로 없다. 그렇다면 올라간다고 하면 그게 바로 매집봉이 돼서 긴 꼬리 이렇게 쭉 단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이 매집봉이 있을 때 우리가 차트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봉을 만들어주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러한 매집봉을 자, 한 번에 잡아주는 이러한 기준봉 세워줬었어요. 그런데 이때만 하더라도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들쑥날쑥하면서 분위기가 형성되긴 좀 일렀거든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질 줄 알았는데 저 또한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잘 빠지질 않는다. 심지어 요 가운데를 잘 지켜주면서 자, 한 번 다지고 두 번 또 다져주면서 빠지질 않는다. 기본적으로 차트의 습성은 놔두면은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빠지지 않으면 올라가게 돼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누군가가 지금 코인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 라고 분명히 보여지죠. 그런 와중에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이런 단기 추세 터지고 나니까 바로 미친 듯이 급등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실 이렇게 초장에 들어가는 거는 정말 고수분들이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거지만 이게 바로 찐 반등인가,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오늘은 한번 찐 반등에 대해서 한번 잠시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 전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찐 반등이 무엇인가? 찐 반등. 차트상 이러한 기준봉들을 잡아먹는 이런 장대양봉은 너무나 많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진짜 찐 반등을 알아내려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이러한 매집봉의 개수를 먼저 알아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인데요. 자, 적어도 앞에 있는 이러한 매물대를 뚫어준 거래량 그 절반 이상 무조건 돼야 돼요. 그런데 지금 그 절반 이상 정말 됐다. 그리고 중요한 거, 앞에 있는 매물대도 굉장히 약해졌다는 거죠. 그게 정말 키포인트인데 얇아진 매물대에선 더 이상 위에 막을 게 없거든요. 즉 세력이 조금만 돈을 써도 쭉쭉 올라간다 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밑바닥에는 지금 많이 매집을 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매물대 차트 보이시죠? 그러고 있는데 바로 위로 날아간다는 것 자체가 위에 매물대가 비어있다. 지금부터는 내 마음대로 날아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추세 매매를 해야죠. 추세를 타야 됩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알트코인 매매를 하는데 추세 매매를 하지 않는다면 절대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추세를 잘 추종하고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코인 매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일주일선, 일주일. 주식 같은 경우 보통 오일선을 많이 보잖아요. 왜 그럴까요? 토요일, 일요일을 쉬니까 오일선을 보는 거예요. 그전에는 육일선 봤었습니다. 예전에 토요일 토요일도 장 열릴 때는 육 일선도 봤었어요. 그런데 지금 오 일선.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일주일 내내 열리잖아요. 그러면 칠 일선을 보셔야죠. 그죠? 굉장히 칠 일선이 의미가 있다. 자, 보시면 기가 막히게 일봉 차트인데 기가 막히게 저점 올려가면서 꼬리 딱 찍자마자 날아가잖아요. 그죠? 심지어 일봉상도 이런 매직봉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 즉 상승에 있어서의 오늘 매직봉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만큼 아크코인 같은 경우는 저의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움직임이 굉장히 단조롭고 교과서적인 모습을 보여줘요. 제가 이 바닥권부터 추천 들어갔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드시라 이백 퍼센트 드시라 그런 말씀 많이 안 드립니다. 최대가 거의 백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씩 계속해서 누적 수익 쌓아나가시라고 말씀 많이 드려요. 하지만 우리 아크코인 같은 경우 지금 밑바닥에 가지고 계신 분들 저한테 계속해서 물어보시죠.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지켜보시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요때 좀 유독 많이 질문이 왔어요. 고점이니까. 그런데 추세를 탄다면 팔 필요가 없죠. 그리고 지금 계속 추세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런 것에 대한 목표가 전부 적어놨고요. 그렇다면 난 지금 너무나 불장인데 아쉬워, 포모가 와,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세요. 기다리면 분명히 우리에게 자리를 주어진다는 거, 그런 자리 맥점 제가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대응 전략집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